어, 여러분, 어, 텔레반이 아프가니스탄을 다시 장악했을 때 어, 그때 기독교인들을 그들이 찾아내어서 무자비하게 죽였습니다. 여성들도 아이들도 아, 그들의 잔인성이 얼마나 컸는지 우리는 어, 또 영상 매체를 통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또 특별히 이들이 음, 핸드폰에서 성경 앱이 발견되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어, 그 자리에서 죽였어요. 이렇게 탈레반이 기독교인들을 샅샅이 수색하고 있을 때 얼마나 어, 주를 믿는 주의 많은 백성들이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아, 여러분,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본문입니다. 사울이 어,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또 그들을 박해하러 간다는 소식을 다메섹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울이 온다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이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이 떨었겠습니까? 마치 굶주린 늑대 앞에 있는 어린 양처럼 떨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나니아도 얼마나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아, 여러분, 바로 이, 이 다메섹에 이 피바람이 불기 직전에, 엄청난 박해와 핍박이 일어나기 그 직전에 하나님께서 사울을 거꾸로 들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죄인들이 가장 완악해졌을 때, 그들이 악한 목적을 위해서 열렬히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려고 하는 그 시점에 하나님은 역사해 주시고 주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따라서 이 악인들이 날뛸 때 여러분 두려워하며 떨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시겠구나, 이제 하나님의 구원과 기적이 일어나겠구나, 이런 기대와 소망을 더욱더 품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우리 동성애 막는 그 동의 청원이 백 퍼센트 달성됐습니다. 어, 정말 너무나 퍼센티지가 낮았는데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정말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세력들의 이 방해와 역사들, 또 이 모든 공격들, 하나님께서 우리 새벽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해 주시고 막아주시고 주께서 천군천사로 교회를 보호하실 줄 믿습니다. 악인들이 역사할 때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의 근원적인 구원, 근원적인 역사, 그런 기적들이 나타날 때이다. 우린 그런 기대를 가지고 더욱더욱 주님을 소망하며 기도하고 믿음을 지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사울이 다메섹에서 도상에서 빛을 보고 그가 눈이 멀고 엎어졌다. 이런 소식이 이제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에게 전해졌을 때 얼마나 여러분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이 안심을 했겠습니까? 야, 정말 하나님께서 믿음을 지킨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구나. 아, 우리를 지켜주시는구나. 위로와 함께 큰 믿음의 확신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는 그런 믿음의 역사를 보면서 그들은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이들이 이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이 더욱더 감사했던 것은 이 기독교의 가장 큰 핍박자가 이제 진심으로 또 아나니아를 통해서 또 눈을 뜨고 성령을 받고 회개하고 진정한 회심에 일어나서 가장 주님께 헌신하게 됐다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그들은 더욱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기독교 최대의 핍박자가 기독교의 최대의 전도자로 거듭난 것입니다. 성도들은 아, 하나님은 진정 살아계시다. 저런 극악한 자를 변화시켜서 복음을 전하시다니 하나님 진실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 여러분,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예수사랑교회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축원합니다. 가장 연약한 자, 가장 죄인된 자가 변화되어서 크게 헌신하며 충성하는 역사, 그런 역사가 더욱 일어날 것입니다. 저는 근데 또 그런 마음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사실 예전에 비해서 많이 변화된 모습들이 많이 있다. 전도하지 않는 성도님들 또 아이들이 전도하고, 또 심방하지 않는 성도들과 아이들이 주중에도 토, 토요일에도 또 심방하고 엽서를 쓰고 찾아가고 학교 앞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또 기도하지 않는 성도님들이 정말 골방에서 기도하고 또 성경을 통독하는 자들 성도님도 이번에 많이 또 더 늘지 않았습니까? 또 일어나자마자 방송을 통해 설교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또 성도님의 고백도 들었습니다. 어, 또 주중, 아, 직장 다니면서 주중 예배 안 되면 또 드리고 또 기도에 참석하고 또 선교사님을 또 우리 여러 성도님들이 후원하고 또 섬기고 어, 이런 모습들을 예전에는 전혀 없었던 어, 그런 모습들이지 아니, 않았겠습니까? 이런 모습을 생각할 때 아, 하나님께 감사하고 정말 배가 부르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 변화되도록 기도합시다. 사울이 바울된 것처럼, 기독교 최대의 박해자가 기독교 최대의 복음 전도자로 거듭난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우리 중고등학생들도, 우리 성도님들도 더 그렇게 변화되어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새벽에 그런 기대를 가져야 돼요. 그런 기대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감사를 선포하며 기도합시다. 누구도, 어느 누구도 주님은 변화시킬 수 있으시며 주님이 고치지 못할 자는 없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 대해서도 기도합시다. 주님 나를 변화시키셔서 이 교회와 민족과 열방 가운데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예수 함께 성도들 아이들을 그렇게 써 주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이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기를, 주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악인이 포악이 극에 달하였을 때 주님이 역사하셔서 악인을 거꾸로 들이시고 교회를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 함께 함께 열방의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진실로 사울이 변화되어 바울이 되어 복음 전파하는 헌신이 일어난 것처럼 우리 안에 그런 역사들이 더욱 일어나게 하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헌신하는 제자들이 일어날지어다. 우리 한국교회 열방의 교회도 그런 역사들이 일어날지어다. 주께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